클로는 배우 앤디 서키스가 연기했고 어벤져스2 블랙팬서에 나온 율리시스 클로입니다. 와처라는 외계 종족은 우주적 존재라고도 불리는데 전 우주 어느 곳이든 무슨 사건이 일어나는지 볼 수 있지만 그 사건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문나이트의 본명은 마크 스펙터이며 달의 신 콘슈의 힘으로 탄생된 anti-hero입니다. 마블의 배트맨이라고도 불리며 밤에 주로 활동을 하며 달에게 힘을 받아서 적과 싸운다고 합니다. 맨싱은 원래 인간이었는데 슈퍼솔저 혈청과 특수한 늪으로 인해 탄생된 괴물입니다. 2005년에는 영화가 나오긴 했지만 당연히 흥행에는 참패를 하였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의 캡틴의 연인으로 나왔던 페기 카터입니다. 에이전트 카터 미드로 시즌2까지 나왔지만 시청률이 좋지 않아 그 이후의 소식이 없습니다. 프랭크 캐슬이라는 이름의 해병대였지만 갱단에게 가족을 모두 잃어 범죄자들에게는 자비가 절대로 없는 다크 히어로 퍼니셔입니다. 퍼니셔 영화가 두 개 있지만 넷플릭스 존 번탈의 미드 퍼니셔가 가장 팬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자니 블레이즈는 대악마 메피스토와 거래로 인하여 탄생된 최강이라 불릴 만큼 강력한 다크 히어로 고스트라이더가 됩니다. 고스트라이더의 상징은 불타는 해골머리와 무기인 쇠사슬, 바퀴가 불타는 오토바이입니다. 판권이 마블 스튜디오에 돌아오기 전에 소니 픽처스에서 두 편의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판권이 돌아온 후 에이전트 오브 쉴드에서 로비 레예스라는 이름을 가진 고스트라이더가 나옵니다. 원래 2대 캡틴 마블 캐롤 댄버스가 캡틴 마블이 되기 전에 썼던 hero name이 미즈 마블입니다. 2대 미즈 마블은 카밀라 칸이며 신체 변형을 이용해 전투를 합니다. 데어데블, 제시카 존스, 루크 케이지, 아이언피스트 이렇게 4명의 히어로팀 디펜더스입니다. 각각의 히어로마다 넷플릭스 미드로 나왔고 나중에 모두 만나는 디펜더스 미드로도 나오게 됩니다. 데어데블은 영화 판권이 20세기 폭스에 있었을 때 영화로 제작된 적이 있습니다.
엘렉트라 또한 넷플릭스 미드로 나오며 데어데블 시즌2부터 등장하게 됩니다. 엘렉트라 또한 20세기 폭스에서 영화로 제작된 적이 있었지만 흥행에는 대참패를 하였습니다. 데어데블 시즌1의 메인 빌런이며 뛰어난 전략가 뒷세계의 보스이고 거구답게 강한 힘을 가졌습니다. 소니 픽처스하고 판권이 공통으로 되어 있는데 원작에서도 스파이더맨의 주요 빌런이기도 합니다. 스파이더맨은 판권이 참 복잡한데 실질적 판권은 소니 픽처스가 영원히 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블 스튜디오와 협상을 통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스파이더맨의 출연을 허락받는 데 성공했지만 소니 픽처스가 영화 제작 자금을 대주는 대신 스파이더맨 관련 영화에 대한 모든 이익은 소니 픽처스가 모두 가져간다고 합니다. 쇼커는 스파이더맨의 빌런이며 양팔의 음파 블라스트 건틀렛으로 싸웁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는 메인 빌런 벌처의 부하로 나옵니다. JJJ로 줄여서 불리며 스파이더맨을 매우 싫어하는 신문사 편집장입니다. 스파이더맨은 매우 싫어하지만 자신의 신문사에서 일하는 피터 파커는 매우 좋아합니다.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영화 시리즈에서도 나오게 됩니다. 왜 스파이더맨이 두 명이지? 하는데 이 스파이더맨은 마일즈 모랄레스라는 이름의 청소년입니다. 2018년 12월에 영화 애니메이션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로 이 스파이더맨이 나온다고 합니다. 코믹스 원작에서는 대머리 독수리지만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는 슈트 간지나는 강력한 악당으로 나옵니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에 나온 스파이더맨의 연인 그웬 스테이시입니다. 코믹스 원작에서도 그렇고 스파이더맨의 가장 큰 적수이고 영화 스파이더맨 1의 메인 빌런 그린 고블린입니다. 코믹스 원작에서 홉 고블린은 그린 고블린이 죽고 새로 나타난 빌런입니다. 닥터 옥토퍼스는 영화 스파이더맨 2의 메인 빌런입니다. 일렉트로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의 메인 빌런입니다. 크레이븐 더 헌터는 여러가지 사냥도구와 사냥 기술로 스파이더맨을 괴롭히는 빌런입니다. 미스테리오는 환각으로 적을 공격하는 빌런입니다.
라이노는 강력한 힘을 가진 빌런입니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에서는 조종 가능한 거대한 로봇으로 나왔습니다. 리자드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1의 메인 빌런입니다. 베놈은 스파이더맨 3의 메인 빌런이고 2018년 10월에 주인공으로 영화가 나옵니다. 블랙캣은 마블의 캣우먼이라고 불리며 스파이더맨을 좋아하는 anti-hero입니다. 실버 세이블은 총기 같은 여러가지 무기를 잘 다루는 합법적인 용병입니다. 샌드맨은 스파이더맨 3에 나오는 빌런입니다. 대학살에 유래된 이름이며 베놈보다 더 재생력이 뛰어나고 더 강하고 더 위험하며 심지어는 스파이더맨과 베놈과 같이 싸워야 막을 수 있는 최악의 빌런입니다. 코믹스 원작에서는 스핀오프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코믹스에서도 분위기가 조금 어두운 편이었지만 영화로는 장르가 완전히 공포로 나온다고 합니다. 데즐러는 소리를 빛 에너지로 바꾸는 능력을 가진 뮤턴트이며 유명한 팝 가수라고 합니다. 정복자 캉은 31세기의 미래에서 왔으며 미래의 기술인 배틀 아머로 히어로들을 농락합니다. 20세기 폭스사의 영화 캐릭터인데 MCU에서 타노스 이후로 어벤져스의 메인 악당으로 나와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매우 강한 빌런입니다. 알파 플라이트는 캐나다의 공식적인 히어로팀이라고 합니다. 갬빗은 물건의 에너지를 담아 그것을 폭탄으로 만드는 능력을 가졌으며 주로 트럼프 카드, 들고 다니는 봉에 주로 사용합니다. 영화 엑스맨 오리진 울버린에 나옵니다. 나이트크롤러는 순간이동 능력을 가졌으며 영화 엑스맨2와 아포칼립스에 나옵니다. 세이버투스는 울버린의 숙적이며 능력 또한 울버린과 비슷하고 손톱으로 주로 싸웁니다. 영화 엑스맨 1, 엑스맨 오리진 울버린에 나옵니다.
블롭은 단일한 중력지대를 만들 수 있고 몸의 두꺼운 지방 때문에 물리 공격이 거의 안 통합니다. 실버서퍼는 갤럭투스에게 힘을 받아 고도의 힘으로 광속이동, 블래스트, 물체 통과 등 여러가지 사기급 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영화 판타스틱4 실버서퍼의 위협에서 나옵니다. 스크럴은 외계 종족인데 이 종족은 능력을 뺏어서 쓸 수 있고 능력을 뺏긴 자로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슈퍼스크럴은 판타스틱4 멤버들의 능력을 모두 가졌고 판타스틱4보다 더 능력을 활용합니다. 로그는 피부에 닿은 상대의 능력과 기억을 일시적으로 흡수하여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영화 엑스맨 시리즈에서 나옵니다. 갤럭투스는 우주의 생존을 위해 행성을 먹고 다니는 우주적 본질 중 하나입니다. 행성을 먹음으로 크기가 매우 크며 지구를 노리러 갔지만 지구의 히어로들에게 막혀 지구를 먹는데 실패합니다. 스탠 리는 마블 엔터테인먼트의 명예회장이며 그의 손에 생겨난 마블 캐릭터의 수가 매우 많습니다. 마블 영화들을 보면 스탠 리가 한 번은 카메오로 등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